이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요즘은 좀 일하는 거랑 뭐 다른 채널에 출연하고 좀 뭐 개인적인 일도 있고 해서 방송을 잘 못했는데 시간이 날 때만이라도 한 편씩이라도 찍으려고 하니까 좀 가끔씩이라도 얼굴을 비춰야 될 것 같아. 어, 내가 오늘 다룰 주제는 민주당 비례연합정당 얘기인데, 일단 그 전에 좀 전반적으로 선거 총평을 하면 나는 내일 선거가 열리면 국힘이 과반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. 요즘 플레이가 되게 능숙해져서 좀 야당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은데, 내가 이제 디제이까지 해서 그때까지는 좀 잘 모르는데 노무현 정부 때부터 해서는 정부가 과반 의석을 한 번씩은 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이, 삼 년이라도 했다는 거지. 그러면서 나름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, 나는 이번 정부가 거의 뭐 이십일 세기 들어서 처음으로 소수당으로 시작해서 소수당으로 끝나는 정부가 아닐까 싶었는데, 어, 이렇게 가면 여당이 과반 가능하지 않을까. 왜냐면 되게 이제 좀 내가 말하는 거는 정치평론가? 이런 입장으로서 얘기를 하면은 요즘 보면 되게 잘한다, 한동훈 위원장이. 그러니까 뭐 진영을 떠나자 이거야. 그러니까 일단 한동훈 위원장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하기는 했는데 특별히 큰 실수는 없다는 거야. 뭐 이렇게 닭 들고 이런 거는 그냥 좀 웃긴 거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번에 경선에서 크게 잡음이 없잖아. 크게 없다고, 민주당하고 비교해서. 그리고 대통령실 출신들도 대부분 경선을 시키고 있고, 그러면서도 교묘하게 몇 명은 또 그 단수 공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. 물론 이제 피케이, 티케이 공천이 남았지만 아직까지 공천으로서는 굉장히 선방이다. 이제 그러면서 국민들 좀 다수가 원하는 의료 증원을 정부가 밀고 있어. 그러니까 막 최근에 입틀 막 이런 걸로 해도 난 사람들이 이제 또 지지율 같은 게 영향이 없다고 보는 게, 조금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뭐라고 할까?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놀래. 왜냐면 대통령에 대해서 큰 기대가 없는 거 아닐까 싶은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심리가 되게 무섭기는 한데, 이런 상황에서 뭐라도 하나 되게 잘하잖아. 그러면 달라 보인다고. 사람이 그렇잖아. 그러니까 지금 의료 증원을 정말로 강하게 말도 안 되게 밀고 있잖아. 그 윤통 특유의 저돌적인 성향을 보여주면서. 그러니까 나는 이걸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둔다면 나쁘지 않을 거다. 그러니까 이게 선거용이라고 나는 보는데, 그러니까 흐지부지 될 거라고 보는데, 일단 상황 자체가 여당이 나쁘지 않다. 근데 그런 반면에 야당은 공천 잡음이 계속 나고 있어. 그리고 의대 정원도 뭐 이렇게 입장이 좀 없어서 좀 끌려가는 느낌이 있고. 그러니까 내가 좀 얘기하려는 것도 이런 건데, 그러니까 좀 선거를 민주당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니까 나이브하게 가는 것 같아. 그게 대표적인 게 진보당하고 연합이야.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진보당하고 비례대표 위성정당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. 그러니까 진보당한테 세석을 주겠다 뭐 이런 건데, 뭐 그 안에는 새진보연합도 있고 여러 가지 정당이 있기는, 뭐 여러 가지 세력이 있기는 한데, 그 진보당은 어쨌든 통진당의 후신이고, 난 이 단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이제 사람들이 막 그때 당시 막 어? 종북 이렇게 좀 비판했던 집단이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보면 레드 컴플렉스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. 근데 진보당만큼 나도 좀 아 뭔가 조금 그런 게 있긴 해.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민주당 보고 빨갱이라고 하면 안 먹혀. 근데 진보당은 다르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무서운 게 실제 한동훈 위원장도 계속 종북세력 국회에 들어온 게 민주당이 협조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고. 그러니까 남은 한 오십 몇 주 동안 이 얘기를 계속 할 건데 과연 이게 안 먹힐까? 좀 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배경 중에 보면 이건 뭐 내 분석이지만 이재명 대표가 성남 시절부터 뭐 경기동부가 돕는다는 얘기가 있었잖아. 경기동부가 이제 진보당의 이제 주축 세력이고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통진당이 해산되고 후신들 일부는 진보당 가고 일부는 뭐 이재명 후보 돕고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. 그래서 나는 약간 이런 연합도 이런 배경이 있어서 가능한 거 아닐까 싶은 것도 있어. 근데 또 보면 진보당 후보들이 대거 지역구 나서 일, 이 퍼센트 차이로 질 수도 있거든, 민주당 후보들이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라도 비례연합 정도에 넣어야 된다는 입장도 이해는 되는데, 아 나는 굳이 같이 가야 될까 이런 생각은 좀 있는 거지. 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민주당이 선거를 되게 쉽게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진보당과 선거연합은 깨야 된다고 보는 거지. 그러니까 지역구는 각자 단일화 할 수 있어. 뭐 이렇게 선거 유불리에 따라서. 근데 이게 진보당이 이걸 다 안고 가는 건 좀 무리가 있고, 결국에 나중엔 진보당이 이걸로 해서 세네 다섯 석이 들어오면 결국에 민주당이 좋을 게 없다. 이게 뭐 대선까지 영향을 끼칠 건 나는 보는 거지. 여튼 오늘 좀 전반적으로 민주당이 선거에 밀린다는 얘기를 했는데 좀 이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. 어쨌든 한 줄로 이 영상 그 줄이면 민주당, 진보당과 선거연합은 나이브하다.